오케이, 시작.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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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날 위해 일하든지 나랑 싸우든지 상관없어. 결국 날 위해 일하게 될 테니까.
이걸로 갑니다. 평타 견제를 많이 할 수 있을라나? 이 레벨 이거 빼주고, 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자, 견제 견제 하는 겁니다. 견제 견제. 자, 탈진이에요, 탈진. 저기 일 레벨에 Q를 찍어야 되나 E를 찍어야 되나? 어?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Q가 낫겠죠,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Q는 이제 그랩이니까. 그랩보단 속박 당기기인데, 어? 뭐 나쁘지 않아요. 어? 느낌 좋습니다. 자, 좋아요. 일 레벨에
피투범 니치라고?
Q를 찍지 말고 E부터 찍자.
보기엔 그렇게.
어? E부터 찍고 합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laughs> 생각해보니까 진도 뚜벅뚜벅 걸어다니잖아. 어? 진이나 나 뚜벅뚜벅 걸어다니는 건 똑같네. 어? 진도 뚜벅뚜벅 걸어다니는 챔피거든요. 근데 이거 처음 보는 챔프 스킨인데. 아, 하이눈? 아, 하, 이게 하이눈이야? 아, 아, 그 크로마구나. 어, 크로마네요, 크로마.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다 와드를 박았네. 자르반은 뭐죠? 카정 가는 건가요? 머리다 Q 한번 딱 던져주면 좋은디. 자.
권력 돈으로 살
아, 까비! 저막 걸어서는 잡았겠네.
퍼스트 블러드.
자, 좋아요.
통해 초월을 이루게 될
아야, 생각보다 단단하네, 근데. 나쁘지 않아요.
부모님이 남겨준 돈뿐이야.
이제 모두 날 우러러보지.
뭐죠? 뭐 오나요? 이 피가 많이 없거든요. 이게 어? 견제가
빚은 용서하지도 잊지도 않는다.
여기 와드 있죠? 다 기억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어, 와드가 조금 안 좋게 되는데. 야, 언제 줘 비스킷. 비스킷 기다리고 있는데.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점멸 썼다. 여러분, 진이 킬 하나 더 먹으면 개이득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개쎄비득. 좋아요.
실수할 때도 있는 거지.
저거 점멸까지 써가지고 날 때려잡네. 나쁜 놈이네 완전. 일단 시작이 너무 좋습니다. 어? 우리 스펠 아직 진 점멸도 남았고, 쟤네 다, 쟤네 스펠 다 빠졌거든요? 근데 이 챔프는 어? 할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 좋다. 어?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
오케이, 확인.
금수저들이나 하는 말이지.
자, 이거 와드인 거 확인해주고. 자, 라인을 미네요. 다행이에요. 이거 라인 안 밀었으면은, 라인 그대로 유지했으면 자, 지옥이었거든요. 말 그대로. 자, 진 더블 킬. 어, 신발부터 안 샀네 근데. Good. 야, 씨, 와드 저게 너무 많다.
내 손을 더럽힐 필요는 없어.
아씨, 왜 안 먹어져? 아, 진짜. 아니, 이거 삼십 퍼센트 아니야?
삼십 포인트 아니야? 삼십 포인트? 어? 왜 안 먹어지는 건데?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
자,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제대로 때려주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좋아요. 자, 견제. 숨도 못 쉬게 만들어야 돼. 숨도 못 쉬게. 자, 탑에 자르반 있지만 그래도 와드 한번 해주고. 자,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씨.
생중입니다.
나이스. 왜 괜히 지우러 왔냐? 어? 이 게임에 당해버렸구만. 자, bottom은 뭐 말도 안 되게 잘하고 있어요. 자, 견제해주고.
영감을 주는 녀석이군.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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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여기 예술이 날 기다리고 있다.
오케이, 좋고. 근데 진짜 좋다, 이 챔프. 어? 좀 뭐라 해야지? 나랑 맞는 느낌이랄까요? 좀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요. 자, 여기. <laughs> 보였어, 럭스야! 어? 그거 다 보였다! 어, 친구야. 여기 와드다. 여기. 땡겨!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땡기라니까 왜 그걸 와드 있다니까 그걸 그대로 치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서로 서로 죽여라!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니 뭐야? 왜 럭스가 궁을 쓰는데 저기서 저쪽으로 써져? 아니 럭스가 여기 있는데 왜 여기서 이쪽으로. 아 저거 <laughs> 우리 궁이었구나. 아, 나 상대 럭스 궁인 줄 알았네. 아씨 뭐해. 우리 럭스 궁. 럭스 궁이 적건 줄 알고 저, 점, 점멸로 피해버렸네. 어? 어? 아니 이게 맞아? 이거 말고 신발부터 삽시다.
거지들한테 세계를 던
아니 뭐야? 어? 우리 거였냐고. 아이씨 헷갈렸잖아. 어? 아 진짜. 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걸 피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멸까지 써가지고. 어? 뚜벅이 레나타에게는 점멸이 진짜 중요한디요. 궁극기 없어요. 아야.
경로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
오케이, bottom 조심하라고 하니까 조심합시다. 자, 신발 있으니까 무빙은 좋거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Oh my god. 요 밑으로 돌아왔네. 일단 상대 궁 이번에 다 빠짐. 자, 조심하고 그냥 밑으로 올, 여기, 여기 조심해야 되거든요. 럭스 올라왔고 상대 궁 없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자, 럭스 올라왔고
궁핍한 자들을 위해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내게 감사해.
안 해보나? 안 해보려면 간다. 여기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내궁! 일단 어시는 좋고. 어? 야, 니 과감하다. 사일러스 겁나 잘 컸나봐요. 사일러스가 못 컸으면 저렇게 들어올 수가 없어 절대. 나 와드가 없다.
이 본사기도 충실한 부하들 중
이게 안 맞네.
와드인가?
난 행복에 영향을 불어넣지.
미드 또 안 보이거든요. 자, 저 W 걸면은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걸어주는 게 나아요. 일단 와드 지우는 거 보니까 리신 오나 본데? 오케이. 아, 이놈의 궁극기가 진짜 극혐이네. 어? 궁극기 잘 쓰기 힘드네. 자, 럭스 위치 보이고 리신 위치가 안 보이는데 우리 어? 세라핀 궁이 있단 말이죠. 일단 점멸 곧 있으면 돌아오긴 해. 리신 위치 보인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집중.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드. 오케이. W. 서포실 때는 W.
자원에 참 오래 뒀군요. 그 대가를 톡톡히 받고 있지.
Ward 지워주고 라인 밀었을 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은 음. 저 서로서로 싸우고 서로서로 죽여라. 어딜 귀여워. 어? 서로서로 죽여라.
웃어.
저 럭스랑 싸움을 걸었는데 이게 맞나 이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됐다. 포탑이나 밀지.
제압되었습니다.
너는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가자 집. 어? 그 위험하게 들어가니 친구야. 어? 그거 맞아? 어, 그렇게 들어가는 거 맞냐고. 야, 리신은 저걸 들어가네. 너무 과감한 거 아니냐? 아, 리신은 저걸 들어가? 어? 위험하게. 오케이, 나이스. 어? 점멸 뺐다잉. 일단 저 점멸 있어요. 이게 어? 좋은 게 일단 서로 싸우게 하는 것도 있는데 그 뭐냐 애들의 어? 그 뭐냐 제어권을 막는다고 해야 되나? 그게 좋은 거죠.
자, 집 안 가니? 어, 저 녀석은 어차피 이속 빨라서 금방 돌아가요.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
허허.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더블 걸었기 때문에, 어? 저거 어차피 죽어도 살릴 수 있어요. 어? 그런, 이렇게 좋은 챔프야. 어? 자, 조심하자고. 자, 무리하지 말자고. 어? 뭐 올 것 같으니까. 이거 이동 속도를 좀 올려주는 스키, 그거 갈까? 일단 적을 가고 있긴 한데.
전장의
Good! 자, 쟤네는 음, 상당히 봇 쪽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근데 뭐다? 성과가 없다. 그럼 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이드. 자, 좋아요. 너무 좋아. 지금 top에, 지금 top 잡고 심지어 저거까지 먹었, 전령까지 먹었죠. 이 내 궁극기를 좀 활약할 수 있는, 어? 그런 타이밍 좀 왔으면 좋겠는데. 이 상대방이 그 들어오는 챔프가 아니다 보니까 궁극기를 막 엄청나게 활약할 만한 좀 그런 게 안 보이긴 해요.
자원의 충성심을 얻었지.
이게 그게 있어야 되는데, 상대방이 좀 들어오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일단 top에 럭스 있는 거 확인했고요. 자, 와드 박았고요.
영감을 주는 녀석이군. 여기 예수.
자, 라인 밀었으니까 바로 와드 박아주고. 오케이. 와, 맞았지만 피가 안 달고.
통제할 자격이 없어.
예, 요거.
내가 움직이는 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막타. 야, 그래도 이 킬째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왜 막타야? 띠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띠용.
일어나 널 강타하리.
야, 야, 그, 그, 마누라 좀 갖다 붙여봐, 거기 좀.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삼용째다, 이거.
세운 것은
어? 이거 삼용째야, 삼용째. 어, 밀어버려? 나 이거 도와줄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미드 가서 도와줘야죠, 또. 이, 이, 뭐라고 해야지? 이 챔프 서포트도 그렇고, 이 챔프도 그렇고, 이 발로 뛰는 녀석들이거든. 어? 이거 미드 막아야 되는데. 미드 막아야 되는데, 이거. 아야, 아프다. 자, 서로 서로 싸우고 죽여라! 아우, 아프다! 아니, 나 저, 어휴, 어휴, 어휴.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서 날 노려? 어?
학살 중입니다.
날 노리냐고!
학살 중입니다.
맞았다. 잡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더럽게 잘 맞춰요. 어? 아, 근데 생각보다 다, 날아가는 속도가, 하, 생각보다 빠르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막 엄청나게 막 굼뜬 느낌이었는데, 생각보다 날아가긴 하네요. 그나마. 어? 다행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얘 막을 수 있을까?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미드 밀고 끝내. 나 얘랑 놀고 있을게, 강아지랑. 자, 안녕, 멍멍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멍멍아, 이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리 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멍멍아. 멍, 멍멍아.
되었습니다.
멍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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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멍멍이, 어, 밥 먹느라 정신없네. 어?
오케이. top만 안 밀리게 막으면 됐어요. 어? 얼마 들어? 천육십오 원. 돈이 약간 모자라네. 어, 이거 마공 사용이어가지고 상당히 좋거든요. 이 poking 챔프들 있고, 어? 애초에 마공력 자체가 좋아.
이치라고? 겉보기엔 그렇겠지.
자, 나 많이 아프다. 어? 이걸 낚이네. 야, 대놓고 낚시였네 그냥. 어? 정글 보고 왜 도망, 왜 안 도망치냐고. 당연히 낚시지. 어? 이걸 낚이냐? 어? 꼬리 살랑살랑 흔들었더만 기가 막히게 낚여버리네. 어?
제압되었습니다.
자, 서로 서로 죽여라! <laughs> 아니 근데 챔프가 진짜 좋다 이거는. 어? 상대 그랩류만 안 나오면 어? 다 기가 막힐 것 같은데요. 에? 상대가 일단 그랩류만 안 나오면 좀 편해져. 어? 그랩류도 노틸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나머지는 좀 극혐. 노틸은 그래도 딜은 좀 많이 적으니까 어? 그랩이 세더라도. 오케이. 어, 뭐 나쁘지 않네요 시작판은.